아니, 갑자기 왜 이래, 날씨가? 어, 너무 예쁘다가? 일곱 시 이십오 분.
항상 달라지는 메뉴. 항상 같은 메뉴. <laughs> 지겹게 먹는다.
먹어보자.
날씨가 최악이네.
오늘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근데 날씨가 근데 좀 안 좋아서 이슬라무헤레스가 엄청 예뻐 보이진 않을 수도 있겠다. 아깝다. 어제 갔었어야 되는데.
어제 갔었어야 되는데.
어제 날씨 진짜 좋았는데.
어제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미안해. 너 담배쟁이.
진짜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지? 안 덥고 시원하다.
와, 나무까지, 나무 부서지겠어. 이 정도면 거의 태풍이야. <laughs> 와, 씨.
저건가 봐. 뛰자.
저거 맞아?
어, 노란 색깔이잖아, 노란 색깔.
아우, 진짜. 아유.
야,
아유, 힘들어.
노란 색깔
강제 런닝이다, 강제 런닝.
러닝하고 싶다며.
<laughs> 진짜.
수강상실 시켰잖아.
아니, 근데 골프카트 저렇게 안 생겼는데? 이거 타고 다닌다고?
어, 이런 거 타고 다니는데?
아, 그래? 조그마니 귀엽네.
근데 골프카트 타면 다시 여기로 반납해야 되는데 한 시간인가 그렇다던데?
예.
짧잖아.
짧네. 아니면 골프카트 타고 그냥 아예 싹 다 돌아봐? 다 돌자! 다 돌면서 어딘지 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가면 되잖아.
어.
와, 해변 죽인다.
와, 해변 진짜 죽인다. 와, 해변 진짜 죽여. 와.
우리 그 리우카리브 호텔 앞에 있는 해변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네.
와, 진짜 완전 예뻐. 그림이야, 그림. 와,
야, 모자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우리.
그니까.
이거구나. 그 유명하다는 게.
이거야. 그리고 얘 찌찌 만지면 그 뭐 애 낳을 수 있다.
어.
아, 카메라가 이거 못 담아. 너무 예쁜데. 원 헌드레드 페소? 칠천 원인데? 아닌가? 그래도 온 김에 가보지.
다 돈이네, 다 돈이야.
다 돈이야. 칸쿤에 돈 없으면 안 돼.
응?
신난다, 그래도.
음, 와, 진짜 무슨 뭔가 세상의 끝으로 가고 있는 듯한 느낌?
아니.
아니, 얼마 안 됐다니. 우리 일곱 시에 먹었어. 네 시간 지났잖아. 열한 시야.
네 시간에 한 번씩 밥 먹어?
어.
새벽엔 어떻게 버티냐?
새벽에는 잠들어 있으니까 모르지.
어?
너무 예뻐.
하수구 냄새나.
아, 진짜 난다.
진짜 하수, 진짜 하수구 냄새나.
진짜 난다. 근데 진짜 난다.
그래.
Smell it first, it's very good.
네.
It's a good. My friend, this for you.
Thank you.
오.
It's creamy peanut butter tequila.
This is tequila?
Tequila.
피나콜라다?
Dani, ven, tráeme un tequila de mango para
계속 먹어야 돼. 계속 먹는 거야?
뭐야? 모르겠어. 어.
Hola, tequila, chicos.
이거 아까 그거지?
Price, this one.
뭐 사는 거야?
Normally price. For you, for the honeymoon, I give you forty percent off.
오케이.
I show you.
사는 거라고?
아, 얼마인지 물어봤어. 가격 괜찮아. 너 집어.
아니, 그러니까 물놀이 할 때 넣어도 덥다니까. 밖에다 이걸 냅둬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건데. 어, 갔다 와서 살 거 그랬잖아. 그냥. 괜히 샀네, 지금. 파스타. 기대해도 되겠지? 이거는 뭐야? 오징어 링튀김?
응, 어니언링.
기대해도 되겠지?
이것도 맛있어. 소스도 맛있는데? 야, 호텔들이 밥을 못하는 거네.
그러네. 밖에 나와서 먹을 걸, 씨.
맛있어. 부드러워. 심지어.
아, 맛있네, 이거.
먹어봐.
시원하지?
완전 시원해. 물놀이하다. <laughs>
물 깨끗하지? 진짜 맑다, 물.
진짜 맑아. 아니, 신혼여행 왔는데 당연히 쇼핑 좀 해야지.
신혼여행은 쇼핑하러 왔어.
쇼핑하러 왔다, 왜? 근데 얘도 예쁘다. 이거 얼마야?
쓰실라나?
쓸까, 근데?
근데 어머니 무채색만 좋아하시잖아.
아, 그런,
쓰실라나? 이거 이쁜데. 그치?
그치. 이쁘긴 하다.
이쁜데 저 괜찮아.
사줘볼까? 안 쓰면 내가 가져오고.
아이씨, 그게 뭐야. 그냥 오빠가 사고 싶어서 이런 거잖아.
<laughs> 너도 너가 사고 싶은 거 지금 보는 거잖아.
아니, 나는 내가 사고 싶은 걸 사야지 남들도 좋아할 거라 생각하니까 그런 거야.
아이, 그 무슨
파도 소리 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초등학생이야?
아니, 초등학생이냐니. 원래 파도 소리 들려야지. Is it real? Real?
뭐야, 소리가 나네?
<laughs> 깜짝 놀라.
뭐야? 아, 그거 뭐
원래 허니문은 쇼핑에서 쇼핑으로 끝나는 거야.
허니문 가봤어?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
처음. 저기 들어가 볼까? 오빠 뒤에 주시.
칠 차.
어?
아?
왜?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올라.
하면서 훨씬 이뻐. 그래, 이거.
멕시코 같지가 않잖아.
그냥 이거 자체가 멕시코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가지?
좀 쉬다가 갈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오빠.
아, 너무 지치고 힘든.
종아리 아파, 바바불라. 종아리 아파, 바바라 아파.
드디어 간다. 배 타러. 드디어 집 간다. 드디어. 발바닥 아파.
종아 서려.
와, 진짜 많다. 언제 내리, 언제 가냐? 내려서. 빨리 이곳을 벗어나고 싶어.
버벅된 스테이크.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자? 더 익혔어야 됐어, 그러니까.
머리 켜서 짠 게 아니야, 그냥 짜.
아니야, 더 익혔어야 됐어. 미디움은 짜, 무조건. 새벽부터 이동하는구나. 모레 카운터에서 얘기했어, 내 거 수영복? 카운터에 얘기했어, 수영복?
응.
뭐래? 안 찾아준대지?
아니, 근데 애...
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유카탄이라는 곳이구나 하고 이름을 유카탄이라고 지었는데 알고 보니.
바람이랑 햇빛이 있어야지 선명한 핑크색이 난대.
아, 춥네, 진짜.
춥네.
해가, 해가 완전 떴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세노테는 이렇게 추웠으면 좋겠다.
아?
세노테는 안 추웠으면 좋겠다.
세노테가 깊었으면 좋겠다고?
안 추웠으면 좋겠다고.
추울 거야. 추울 거야.
약간 찜질방에 그 소금방에 있는 그 느낌이다.
그, 어, 보석 소금빵 막 그런 거 먹어봐.
신기하다.
먹어봐.
먹어 먹어봐.
<laughs> 짠지 먹어.
아씨, 발에 들어왔어, 씨.
짠지 먹어. 쟤네 맞네.
<laughs> 맞아?
쟤네 움직이잖아. 움직여, 쟤네. 쟤네 맞잖아.
아, 맞네, 진짜로?
맞잖아, 쟤네. 엄청 멀리서 볼 수 있다 그랬잖아.
몰랐어.
쟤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잖아.
아, 아, 맞네, 진짜.
쟤네 맞네. 근데 약간 굵은 닭같이 생겼어.
아, 진짜 나 무슨 조각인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쿠쿠. 오빠도 찍어.
안 찍을래.
찍어.
안 찍을래.
찍으라고.
비용.
춤.
세노때 핸드폰 못 가져 들어감. 끝났어.
어.
망했어. 바이. 날씨 진짜 최악이다. 비도 오고.
근데 칸쿤 왜 우리 안 오는데 이렇게 많이 내려?
우리 지금 여기 와가지고 날씨 계속 이상해.
신기해서 먹어보라는 거 다 먹어보려고요.
네. 와, 세노때 처음 도착하기. <laughs> 기억 안 나. 그런 기억 없어. 그런 기억 없어. 아예 애초에 그런 그런 말 하지도 않았어. 약속 안 했어. 약속 자체를 안 했어.
자, 쉽게 얘기해서 미국과 멕시코가 전쟁이 나면 당연히 미국 앞에 보이시는 저 건축물이 치첸이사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 등재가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자, 치첸이사 마약. 자, 여러분 이 치첸이사 밑에는요, 아까 여러분들이 수영하신 것 같은 세노테가 이 밑에 있습니다.
여기서 뭐야? 그렇게 더 세게 쳐야 돼. 그만해. 음. 하나, 둘, 셋. 후회하지 않아. 나도 뭐 딱히 이거 있어서 뭐해. 집에서 집에서 집만 되지.
응? 끝나지 않는 쇼핑. 계속되는 쇼핑. 다 이제 철수하나 보다. 원래 이럴 때 사는 게 진짜 떨이로 살 수 있는데.